네, 오늘 일요일 영상은요, 제가 지난주에 조선업종에 어, 금요일에 집중을 했는데요. 아직 어떤 종목을 매수해서 매도해, 매도, 매수했는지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진 않겠지만요. 매도하게 되면 제가 타점을 보여주면서 설명할 텐데요. 그 전에 제가 조선업종에 집중한 이유, 그쵸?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요, 한미 정상회담 때 이제 원전과 조선 일정이 있기 때문에요. 그때 이슈가 나오면서 그 전후로 상승 모멘텀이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접근을 했는데, 근데 바로 안 갔을 때는 어때요? 바로 안 갔을 때는 조정이 나왔겠죠. 가격 조정 또는 기간 조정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그리고 이 조정이 나왔을 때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 뭐 기존 보유자들이나 아니면 신규 보유자, 신규 이제 진입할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요. 제가 지금 현재 초보자라면요, 제가 설명하는 대표업종, 대표주 두 개로만요, 오늘 설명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적용을 해보시면서 접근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세, 세 가지를 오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내용 조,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저는 실전 종목 사례 중심으로 어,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에 대해서 제가 매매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종목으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에이치제이 중공업으로요, 이 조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한번 차트를 보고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조선 업종이 지금 현재 주도 섹터라는 거는 아신다고 전제하에 제가 한번 차트를 분석을 해볼게요. 일봉 차트가 지금 이런 모습인데요. 에이치제이 중공업이 어, 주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 차트가 뭐가 중요하다고 제가 설명드렸죠? 보세요. 거래량이 없었잖아요. 그러다가 어, 조선업종이 조금 좋은 흐름들을 전체적으로 차트 흐름을 보이면서 이 에이치제이 중공업도요, 여기 보세요. 장기간 이평선 있잖아요. 십삼 주선, 이십육 주선, 오십이 주선, 백사 주선. 이게 다 역배열 상태였거든요. 근데 여기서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이제 드디어 역배열에서 지금 정배열 추세 전환을 보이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쵸? 여기서요. 이천이십사 년 말 정도예요. 그러다가 돌파를 한번 시도를 하고 돌파를 했죠. 이렇게 장기 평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저항대가, 그러니까 여기 있는 저항대들 있죠. 이 장기 평선들이요. 이 저항대가 지지가 되죠. 이제 지지가. 그러면서 저항을 돌파하고 나서 이제 저항이 지지가 되면서 이제 추세적으로 지금 상승하는 그런 분위기가 나오는 지금 상황입니다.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그런데 여기서 보세요. 제가 평소 때 말하는 그 스마트머니 뭔지 아시죠? 여기 보시면은 아주 대량 거래대금이 나왔잖아요. 이 년 이상이. 그쵸? 그리고 나서 여기 신고가를 돌파하는 그런 구간이 났죠. 그럼 제가 이거를 뭐라고 했죠? 이 봉을요? 신고가 돌파봉, 아, 신고가 봉이죠. 이 년 이상. 그리고 최대 거래대금이 나왔잖아요. 주봉상 이 년 이상에. 그럼 저는 이거를 스마트머니라고 부르잖아요. 제가 말하는 스마트머니는요, 이 년 이상의 어, 주봉상 최대 거래대금이 나오면서요, 신고가를 돌파했을 때, 그쵸? 이거를 스마트머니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제가 설명할 때, 그때 그 당시에 이런 설명을 한 적이 있어요.
스마트머니가 어, 들어온 그런 종목은요, 쉽게 죽지 않는다. 이 스마트머니가 나오고 나서부터 뭐 조금 이 조정이 나왔죠. 조정. 이걸 조정이라고. 이걸 가격 조정. 가격을 떨어뜨리는 조정. 그리고 기간 조정은요, 이런 식으로 어, 가, 여기서 상, 상승하고 나서 가격은 떨어뜨리지 않지만 기간이 진행되잖아요. 기간이 한, 한동안 진행되면서 다시 돌파가 나오죠. 근데 돌파가 나오고 나서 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가격을 떨어뜨리면서 가격 조정이 나온 겁니다. 그러면 조정이 뭔지 아시겠죠? 가격 조정이라는 거는요, 기간 이렇게 상승하고 나서 이렇게 가격을 떨어뜨리는 조정이에요. 이러면서 여기 있는 매물대들을 소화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차 상승이 나타나고요. 기간 조정은요, 이렇게 보세요. 똑같은데요. 이렇게 상승, 일 차 상승이 나왔다가 이제 가격은 떨어뜨리지 않아요. 이렇게 떨어뜨리지 않고 일 차 상승이 나왔다가 이렇게 수평 조정이 나오죠. 가격은 떨어뜨리지 않아요. 그럼 여기서 조금 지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샀다가 지친 사람들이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하거든요. 그러면 그런 물량들을 소화하고 나서 다시 이 차 상승이 나오는. 그래서 이거를 기간 조정이라고 불러요. 이걸 기간 조정. 좋은 종목은요, 가격 조정보다는요, 기간 조정 형태로 어, 조정 형태가 잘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보시면은요, 한번 다시 볼게요. 여기는 가격 조정이었죠. 그리고 여기서 보세요. 이걸 다시 돌파하고 나서 이거는 기간 조정이었죠. 그걸 다시 돌파잖아요. 그 다음에 가격 조정 나왔죠. 그리고 나서 상승하고 이제 여기서 기간 조정이 나온 다음에 이 차 돌파가 나온 겁니다. 그럼 크게 보면요, 이걸 일 차, 일 차 파동, 그리고 이거를 조정이라고 보고 이걸 다시 이 차 파동으로 볼 수 있겠죠. 그럼 여기, 여기서 보시면 이거는 뭐예요? 또 스마트머니죠. 의미 있는 구간을, 그쵸, 이 년 이상의 그 최대 거래 대금이 나오면서요, 신고가를 돌파하는 봉이었잖아요. 이게 신고가 돌파봉, 스마트머니죠. 그럼 여기서 한번 볼게요. 왜 여기서 나오고 나서는 이렇게 조정이 크게 바로 나왔는데 여기서는 어, 화끈하게 갔을까요? 그럼 이전 저물, 이전 매물대를 확인해 보면 좀 이해가 돼요. 보세요. 이천십구 년도부터의 차트를 제가 봤습니다. 요걸 잘 이해해야 돼요. 제가 생각하는 매물대에 대한 기본 개념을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보세요. 제가 생각하는 매물대에 대한 기본 개념이에요. 매물대가 뭘까요? 개인 투자자들이 물려있는 물량, 가장 많이 물려있는 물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 이전에 보면은요, 개인 투자자들이 어디 제일 많이 물려있어요? 여기죠. 이때가 이제 거래대금이 크게 나온 구간이거든요. 거래대금이 크게 나온 구간에서 고점을 한번 이렇게 체크를 해보세요. 그럼 대부분 물려있는 사람들은 손절을 못하게 될 경우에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물려있겠죠? 이해되시나요? 그럼 여기 있는 물량들은 언제 파나요? 대부분 사람들이 떨어질 땐 매도를 못해요. 그럼 크게 물려있는단 말이에요. 근데 언제 매도하냐면요, 이거 본전가 줄 때예요. 본전가. 이해되시죠? 이 본전가 줄 때 여기서 지친 사람들이 이제 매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 저항대가 여기서 저항으로 사용된 거예요. 이 거래대금이 크게 나오면서. 이해되시나요? 여기까지? 그럼 제가 여기서 설명드리는 어, 매물대 중에서도 매물대는 개인 투자자들이 물려있는 물량 영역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악성 매물대라고 보통 우리 많이 말하잖아요. 제가 생각하는 악성 매물대는 뭐예요? 악성 매물대가 뭔가요? 여기 있는 매물이 악성 매물대인가요? 아니면 여기 있는 매물이 악성 매물대인가요? 여기 있는 매물이 악성 매물대예요. 왜냐면요, 여기서 보세요. 샀으면요, 이렇게 떨어졌을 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서는 어때요? 여기서 샀던 사람들은 고작 이제, 이제 요 정도 갔다고 하면 거의 뭐죠? 거의 마이너스 일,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그쵸? 여기는 마이너스 일, 이십 퍼센트라고 칠게요. 여기 하락했을 때. 그러면은요, 제가 말하는 악성 매물대는요, 손실률이 큰 투자자, 개인 투자자들의 매물이에요. 여기 손실률이 훨씬 크죠. 여기 손실률보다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더 여기보다 악성 매물대라고 부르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악성 매물대란 손실률이 큰 개인 투자자들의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가장 악성 매물대죠. 여기 기준으로 봤을 때는요, 여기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서도 한번 부딪히긴 하죠. 그리고 밀, 조정 나오고 다시 급등하는, 여기보다 여기가 손실률이 크기 때문에 악성 매물대라고 부른다. 이렇게 저는 설명합니다. 그럼 여기서요, 매물대를 소화했다라는 말을 우리가 하잖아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제가 말한 건 개인 투자자들의 그 마이너스 손실률, 그쵸? 여기 마이너스 손실률, 여기 몇 퍼센트였죠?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됐다고 칠게요. 여기 있는 그 마이너스 손실률이 이 플러스로 전환을 될 때 우리는요, 대부분의 이런 매, 여기 있는 매물대들을 소화했다고 불러요. 이해되시나요? 만약에 여기서 샀어요. 근데 플러스일 거 아니에요. 여기 샀으면은 이 플러스에서 안 판 물량은요, 우리가 악성 매물대라고 보지 않아요. 왜냐면 마이너스가 아니라 이 사람은 이제 여기서 샀던 사람이 여기까지 들고 있으면 플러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악성 매물대가 아니죠. 왜냐하면 악성 매물대라는 건 마이너스로 갖고 있는 물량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이 정도 상승을 했을 때는 여기 있는 물량은 다 소화했다고 보는 겁니다. 악성 매물대는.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어, 일 차에 이런 여기가 더 악성 매물대죠. 여기도 악성 매물대였어요. 여기 떨어졌을 땐 마이너스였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한번 이렇게 보세요. 강한 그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여기 있는 물량들 살려주죠. 그럼 여기 있는 악성 매물대가 본전을 줬기 때문에 한번 여기서 매도하고 나갑니다. 그쵸? 근데 이 종목을 장기적으로 상승시킬, 어, 세력들이라는 사람들이 존재한다면요, 일단 여기서 바로 안 올려요. 왜냐면 여기 있는 물량들을 좀 소화하려면요, 등락을 주거든요. 이때 가격 조정을 준 겁니다. 이해되시죠? 한번 본전가 주고 일정 매물 소화하고 나서 다시 하락해요. 그럼 여기 있는 사람들이 아, 다시 하락하네, 팔 걸 하면서 여기 있는 사람도 또 다시 한번 이렇게 어, 본저가 줬을 때 대부분이 팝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 있는 물량을 이제 다 소화해갖고 상승시켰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안 판 물량들은 악성 매물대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긴 다 소화시킨 거예요. 이제 매물. 이해되시죠? 그리고 나서 보세요. 이렇게 조정 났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하죠. 이렇게 돌파하잖아요. 거래대금 때. 그때 여기 있는 이제 악성 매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물린 사람들은요, 이렇게 여기에 관심 없어요. 어차피 매, 이 정도까지 기다린 사람들이라면요, 여기서 팔지 않아요. 여기 손실 난 사람들은. 그럼 이 사람들 언제 파나? 다시 자신의 본전가를 줄 때. 그쵸? 그래서 여기서 판단 말이에요. 대부분이. 어, 이제 드디어 본전 주는구나. 여기서 못 팔면 또 몇 년 기다릴 수 있어 하면서 이렇게 던지죠. 그쵸? 그래서 여기 있는 매물들을 소화하는 과정이에요. 이 마이너스 손실률이 어, 악성 매물을요, 이제 최대 악성 매물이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이제 소화해요. 바로 가면 좋지만 주식이라는 게 뭐 바로 가나요? 여기 있는 매물들을 소화하고 가는 게 이 사람들 입장에서 좋단 말이에요. 왜냐면 여기서 그냥 바로 가버리면 여기 있는 사람들은 안 판단 말이야. 어, 계속 가네? 아, 이제 드디어 가는구나 하고 기다리지. 여기까지 몇 년을 기다렸는데. 근데 보통 이렇게 한번 주고 다시 쳐내리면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아, 이제는 더 이상 여기가 고점이어갖고 또 몇 년 걸릴 수도 있어. 지금이라도 팔아야 돼 하고 대부분 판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가격 조정을 한번 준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가격 조정 주고 나서 이제 기간 조정을 통한 다음에 이제 제대로 여기를 돌파하는 신고가 돌파봉이 나온 겁니다. 이때의 거래대금은 앞선 거래대금 훨씬 더 뛰어넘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년 기준으로 신고가 돌파 여기를 스마트머니로 볼 수도 있겠지만요. 왜냐면 제가 기준으로 이 년 이상이잖아요. 근데 이제 보세요. 길면 길수록 좋아요. 이렇게 보세요. 거의 육 년이 지난 다음에 여기서 의미 있는 거래대금이 나오면서 이제 여기 있는 악성 매물까지 다 돌파해버렸잖아요. 여기서. 이해되시나요? 그럼 여기서 스마트머니라고, 더 좋은 스마트머니죠, 이거보다. 왜냐면 이전에 모든 악성 매물을 다 소화하고 신고가 돌파봉이 나왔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신고가 돌파봉이 나오는 뭐지? 스마트머니가 나오면요, 여기서 전 끝나지, 끝날 거라 생각 안 하는 거죠. 저 입장에서는. 이렇게 어, 어, 악성 매물대들 다 소화시킨 그런 세력들이요, 여기서 끝낼까요? 어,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은요, 앞으로 제가 한번 잠 분석을 해볼게요. 어, 분석을 해볼게요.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를 제가 이 중요한 봉을 되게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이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 어느 정도 알았죠? 그럼 조정법, 조정에 따른 접근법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조선업종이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요, 기관보다는요 외인이 주포 세력인 경우가 많아요. 외인. 이 외인들은 프로그램으로 보통 매수를 해드리거든요. 프로그램. 그래서 보시면은요, 이 외인들이 살 때가 주가가 좀 많이 올라요. 프로그램과 외인. 여기도 보시면 그쵸? 프로그램과 외인입니다. 프로그램이고요, 외인이에요. 여기 최근에 여기 보시면 이것도 프로그램과 외인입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뭐랬죠? 이 장기평선을 다 돌파하고 나서 이 저항이 이제 돌파되면 지지가 되죠. 그리고 나서 이때 상승하고 일 차 상승하고 가격 조정이 나오고 나서요, 상승을 또 합니다. 이해되시죠? 그럼 이렇게 상승하고 나서요, 이번엔 여기서 기간 조정이 나왔죠. 좀 크게 올린 다음에 기간 조정 형태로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 흐름을 보이면서 예전에 아까 말한 그 주봉상 매물대들을 소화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왔죠. 그러고 나서 다시 떨어뜨린 다음에 이번에는 좀 길어요. 기간 조정이. 그쵸? 긴 상태로 가다가, 왜냐면 과거에 그런 아까 매물대들을 그런 물량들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좀 길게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한번 여기서 신고가 돌파봉이 나온 거예요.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그리고 나서 강한 일 차 상승이 나왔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조정이죠. 지금의 조정의 형태는 무슨 형태일까요? 지금의 조정 형태는 저 가격 조정으로 보는 겁니다. 제가 이제 세력주 매매 패턴을 주로 잘 보여드릴 때 이런 패턴 많이 하죠. 일 차 상승, 그리고 조정, 그리고 다시 이 차 상승. 그리고 이 조정에서도, 이 조정 구간에서도 이렇게 파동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파동이. 그쵸?
지금 현재 구간을 제가 이, 파, 이 구간으로 보는 거예요. 이 일 차, 일 차 신고가 돌파봉이 나오면서 거래대금이 강하게 유입됐죠. 근데 일 차 파동이 좀 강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정을 받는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쵸? 지금 현재 가격 조정이 나오고 여기서 등락이 나오는 흐름이잖아요. 근데 일정 조정이 끝나면은 저는 다시 한번 이 차 상승을 보일 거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현재로서. 그렇기 때문에 일 차 파동, 여기서 기준선, 그리고 이제 지금 어, 한미 그 정상회담이 앞두고 있고 조선업종이나 원전업종이 지금 모멘텀을 불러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일정 전후로 한번 또 장, 장대 양봉이 나올 수도 있다 판단을 하고 이런 조정 시 이제 접근을 하는 거라고 본 겁니다, 저는. 그러면 여기서 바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요. 이렇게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조정을 보이고 여기, 여기 이탈 안 한다면요. 다시 한번 전 이렇게 보일 거라고 판단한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이해되시나요? 이런 식으로 한다면 이렇게 조정 나오고 나서 이렇게 강력한 상승. 이렇게 조정 나오고 나서 이렇게 강력한 상승. 이게 이제 경고가 풀릴 때쯤에 팔월 이십오일 날 이 주가가요, 일정 정도 상승하지 않고 밀린다면요, 팔월 이십오일 때 경고가 아마 좀 풀릴 겁니다. 그때 저는 경고가 풀리고 나서 이 정도, 어느 정도 조정받고 다시 한번 재급등하리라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건 매매 안 했기 때문에 이 종목으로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 제가 이 돌파봉이죠. 이 신고가 돌파봉을 상당히 유심 있게 보고요. 이때 재료랑 수급과 모든 걸 체크를 하고 나서 아, 앞으로 조선업종이 추가적인 상승 추세의 모멘텀이 나타, 나타날 수 있겠다고 판단을 하고 지금 이 종목으로 설명을 드렸긴 했지만 조선업종 다 좋, 좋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세요. 여기 돌파됐으니까 이제 이 돌파봉 시가는 안 깰 거라고 판단하고 만 원은 웬만하면 안 깰 거라고 판단을 하고요. 조금 조정이 났다가 다시 이 차 상승이 나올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그렇게 보냐면요. 이걸 한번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도 보지만 어, 예전에 제가 에이치엠엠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조선업종은요, 수치를 바탕으로, 그러니까 실적을 바탕으로 상승 모멘텀이 나타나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수치적으로 실적의 추이를 계속 지켜봐야 돼요. 그리고 앞으로 조선업 사이클이 이제 좋게 간다는 그런 것들을 다 이슈를 체크하고 나서 매매를 하는 건데요. 당시에 이 해운 관련 주식들이 보세요. 엄청나게 하락하다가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 장기평 뚫었죠. 제가 아까 에이치제이중공업 본 것처럼 장기평 뚫고 나서 지지받고 상승하죠. 그때 이때도 똑같이 에이치중공업처럼 만 원을 돌파하는 이 매물대 구간 있죠. 여기서 막혔습니다. 막, 그쵸? 요 매물대를 이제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을 소화하고 나서요. 이전 저항대까지 거의 상승했던 오만 원까지 이런 모습인데요. 이때 여기를 보세요. 제가 이제 이때 신고가 돌파봉, 그쵸? 뭐라고 했죠? 제가 스마트머니죠. 그리고 이전에 매물대들을 소화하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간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오죠. 그래서 빠르게 상승을 했습니다. 오만 원까지. 근데 제가 이제 이 당시에 이제 일만 원 볼게요. 일봉으로 한번 보시면은요.
이때 제가 에이치지 중공업을 어디로 지금 보고 있냐면은 일만 원 돌파 구간 이런 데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기간 조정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추세적으로 상승하는 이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상승, 일 차 상승이 나오고 나서 이런 조정 구간은요, 주도 업종이라면은 어, 기간 조정이 어느 정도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요, 어, 일정 정도 이렇게 횡보하고 나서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보시면은 어느 정도 또 횡보하다가 돌파 나오면서 추세적으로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비슷하게 보는 거예요. 에이치제이 중공업이었죠. 이것도 현재 보시면은 신고가 돌파봉이 지금 여기서 나왔는데 빠르게 좀 상승이 빠르게 나왔습니다. 좀 많이. 그러다가 지금 이제 여기서 조정 형태로 가다가, 그렇죠? 다시 한번 이 차 상승을 보이면서 신고가를 돌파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 겁니다. 아까 에이치엠엠은 만원 돌파하고 나서 여기서 조정 받다가 오만 원까지 갔죠. 근데 이것도 이제 월봉으로 보시면요, 어, 이전에 의미 있는 매물대가 어디냐면요, 보니까요, 지금 이만 원만 돌파하면은 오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이것도 갈 것 같은 흐름입니다. 차트적으로는요. 거래대금도 크게 나왔죠. 아까 에이치제이 비슷하게 이것도 보시면은 이, 이 의미 있는 매물대까지 상승을 했잖아요. 그쵸? 오만 원 부근이었습니다. 여기 때도 일만 원, 여기서 바닥이 한 이천 원부터 만 원까지 다섯 배 갔다가요, 여기서 오만 원까지 갔는데, 물론 저는 이거 차트적으로 비교해 드리는 거예요. 다른 거는 그걸로 더 봐야 돼요. 그 실적이나 그 숫자로 찍혀지는 그런 어, 그런 것들을 좀 자, 지속적으로 치, 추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차트적으로 보시면은 요 정도까지 이제 매물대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이것도 이천 원대부터 에이치엠엠 이천 원대부터 만 원 돌파했을 때 비싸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때 만 원에서 오만 원 갔잖아요. 그것도 실적이 계속 폭발하게, 폭발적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이게 흑자 전환을 했거든요. 앞으로 실적이 더 좋아질 거라는 그런 여러 가지 데이터를 분석으로 어, 잘 분석을 한다면요, 이것도 오만 원 매물대까지는 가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기회 있잖아요. 이 가격 조정은요, 단기에서 가격 조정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빠르게 단기 조정이 나온다면, 주도주라면, 그리고 또 재료가 있다면요, 빠르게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스윙에서는 단, 가격 조정은 빠른 단기 기회로 보고 있고, 그리고 기간 조정이 이제 나오잖아요. 이거는요, 느린 조정이에요. 생각보다 조금 아까 길게 가잖아요. 최근에 원전만 보더라도, 아까 원전, 뭐 비에이치아이 같은 거 볼게요. 대표적으로 비에이치아이 이것도 원전만 보시더라도요, 일봉상 어때요? 가, 가격 조정이 계속 나왔잖아요. 돌파가 되고 나서 장기 평소 돌파했어요. 상승, 그 다음 상승하죠. 그리고 조정 기계 받다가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 나오죠. 최근에 다시 조정 기계 받다가 신고가 돌파 나오죠. 그래서 이런 중, 그 느린 조정 있잖아요. 이런 느린 조정은요, 이 느린 조정은요, 폭발적 상승을 위한 그런 심, 쉬어가기 패턴이기 때문에요. 이건 중기적인 기회로 내가 이 업종에 대해서 좋게 보고 있다. 이것도 실적을 바탕으로 어, 당연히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단기 테마성이 아니라 어, 앞으로 이게 성장성이 계속 있는지, 그리고 재료도 계속 있는지, 글로벌 시황에 맞는 그런 업종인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고 중기적인 기회로 잡는 거예요. 이런 어 뭐지?
이런 기간 조정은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저는 아까 에이치제이 중공업 조선업종은요, 지금 단기적으로 조정이 크게 왔잖아요. 여기 보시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 단기적인 기회로 어, 자, 체크를 해보고 접근해 볼 수 있다고 판단을 한 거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이제 모멘텀 이슈가 나온다면 다시 한번 이 경고 풀리고 나서 다시 한번 재급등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건 제 분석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라고요. 시간이 너무 많이 갔네요. 제가 원래는 어, 사, 상세하게 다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요. 그쵸? 어떤 식으로 이제 이 캔들 위치에 따른 접근 방식들을 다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뭐 추세 돌파봉, 돌파봉, 그리고 눌림 예측 그런 거는 시간이 오래 갈 것 같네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서 이렇게 있어요. 하고 싶은 말은요, 좋은 종목이라면 조정은 기회예요. 이 좋은 종목이라는 기준은요, 재료 매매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일정과 모멘텀 재료가 있는 어떤 일정에서 모멘텀 재료가 나올 것 같은 그런 종목을 좋은 종목이라고 보는 거고, 그 중에서도 이제 같은 테마라면 가장 강한 종목, 그런 것들을 좋은 종목이라고 보는 거고요. 실적을 베이스로 하는 그런 투자자들이라면요, 방금처럼 이런 실적으로 가는 그런 업종들 있잖아요. 방산, 조선 이런 들이, 이런 대표적으로 지금 두 업종을 제가 말했는데, 이런 것들은요, 오히려 조정이 나올 때, 기간 조정이 나올 때나 가격 조정이 나올 때, 그럴 때는 기회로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식은요, 쉬지 않고 오르기만 한다면 그게 더 위험한 요소예요. 쉬, 쉬, 쉬어가기 패턴이 아까 의미 있는 더 폭발적으로 상승하기 위한 뜀뛰기 준비 과정이고요. 과거의 매물대들을 좀 소화하면서 가야지, 그쵸? 악성 매물대들. 그럼 물린 매물대들 어, 소화를 좀 하고 가야죠. 나중에 더 폭발적인 상승이 일어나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는 건 당연한 어, 상황이고, 좋은 종목이라면 조정은 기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에이치제이 중공업으로요, 조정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현재 시장의 주도 섹터 주도주는요, 추세가 살아있는 대표 업종 제가 두 종목씩 다 올렸거든요. 원전, 조선, 전력, 화장품, 엔터, 바이오, 기타. 이거 차트 잘 보시면요, 다 신고가 돌파해서 실적이 어느 정도 받쳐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한번 다 찾아보세요. 제가 이걸 다 찾아보고 제가 오늘 설명한 조정의 관점을요, 이제 스마트머니 관점에서, 그리고 또 주봉상 흐름을 다 지켜보면서 한번 어, 보세요. 이렇게. 그쵸? 계속 돌파하는. 그래서 비에이치아이, 뭐 두산 에너빌 아시죠? 한화오션, 뭐 이런 것들 다 보세요. 신고가 돌파했다가 조정이 어때요? 실적을 기반으로 스마트머니가 출현하면서 추세적으로 상승하는 종목들입니다. 효성중공업도 그렇고, 그쵸? 에이치디일렉트릭 이것도 보세요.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많이 찍어드렸는데 결국에는 다 크게 지금 상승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와이지 엔터만 해도 제가 몇 달 전에 찍어드렸는데 추세 전환할 때, 그쵸? 이것도 계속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요. 엔터 중에 뭐 에이비엘 바이오, 그쵸? 이것도 바이오 중에 좋은 흐름을 보인. 그리고 디앤디 파마텍. 그러니까 이런 거 보시면 아는, 아는 거지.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은요. 어, 지금 이게 기간 조정의 형태로, 그쵸? 어, 상승, 기간 조정, 이 차 파동. 그리고 또 이번에 이 차 파동이 좀 크게 나왔으니까 기간 조정 형태로 박스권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과정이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거죠. 뭐 삼양식품도 마찬가지고. 그쵸? 이건 계속 추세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고요. 항상 주봉을 먼저 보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리고 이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가는 그런 구간들을 잘 체크하고 나서 정배열로 이제 추세적으로 상승한다 싶으면요, 그때부터 조금 중장기로도 좀 업종이 좋다면 중장기로도 노려볼 수 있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역배열에서 이제 정배열로 바뀌잖아요. 그리고 추세적으로 상승하고. 그래서 이거를 좋은 종목이라 판단했으면 이런 기간 조정 때 모은 다음에 어, 이익 극대화를 좀 해볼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그냥 마지막으로 좀 해보고 싶은 말은요, 주식은 단타가 답은 아니에요. 단타가 답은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을 제가 주봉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 보세요. 추세전환 역배열에서 이제 정배열로 가는 구간이었어요. 거래대금 터지면서 이때가 만 오천 원 정도였거든요. 근데 어때요? 그때부터 돌파하고 나서부터 지금 장기 평선 위에서 계속 놀면서 추세적으로 우상향하고 있죠. 만 오천 원에서 지금 오십이만 원. 몇 배예요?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요. 역배열을 지나서 정배열로 가면서 이제 주도업종이 되, 되면서 대표조로 이렇게 상승할 경우는 이렇게 지속적으로 상승한다는 뜻이에요. 제가 일진전기를 한때 물린 적이 있거든요. 이때 거래대금이 크게 나오면서 어쩌, 어쩌죠? 이 거래 장기 평선을 이제 돌파하는 그런 봉이 나왔길래 앞으로 이 업종도 좋을 것 같고 좀 추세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거는 지나고 나서 분석이긴 하지만, 근데 결국에는 이게 보세요. 역배열에서 정배열 상승하고 나서 추세적으로 계속 상승하는 모습 보이시죠? 이때가 되게 고점인 줄 알았더니 오천 원이 알고 보니까 지금 거의 오만 원까지 열 배가 가는 그런 모습이고, 그리고 어, 역배열로 추세 전환하는 게 아니라요. 이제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이때가 이제 에이아이가 되게 핫했거든요. 제가 이제 이수페타시스를 이제 여기서 접근한 적이 있었어요. 왜냐면 이걸 스마트머니 신고가 돌파봉으로 본 거죠. 근데 어때요? 한번 조금 조정이 몇 주다가 나오다가 기간 조정이 나왔어요. 오히려 이 기간 조정이 나온다면 기회겠죠? 더 산 다음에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봉이 나오죠. 여기서. 그쵸? 그럼 이걸 스마트머니로 이번에 보는 거거든요. 에이치제이 중공업이랑 비슷하지 않나요? 한번 이렇게 올려주면서 이전 매물대들을 소화하고, 그쵸? 다시 좀 기간 조정을 주고 나서 다시 한번 강한 거래대금을 분출하면서 제대로 된 신고가 돌파를 보이죠. 그리고 나서 어때요? 이때부터 쭉쭉쭉쭉 올라갔고 지금도 추세 상승이긴 한데요. 물론 이 흔들림에서 가지고 있는 건 쉽지 않았겠지만 단기적으로 보시면 어, 사만 원 거의 네 배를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그 항상 이렇게 신고가 돌파봉이 나오기 전에요. 그러니까 이런 스마트머니가 나올 때, 한번 나올 때는 꼭 관심 있게 지켜봐야 돼요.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가격 기간 조정이고 나서 다시 한번 돌파하고 나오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때는 에이아이 때 이수페타시스였는데 지금 에이치제이 중공업 똑같아요. 차트가 항상 이런 과정을 거쳐요. 보세요. 어때요? 여기서 신, 그쵸? 이제 매물대 소화하고 나서 또 기간 조정이 나오고 나서 신고가 돌파봉 스마트머니가 나왔죠. 그리고 나서 추세적으로 이제 이수페타시스가 아까 만 원에서 얼마 갔죠? 사만 원 갔잖아요.
차트만 비교해 보시면 바랍니다. 그냥 차트적으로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어때요? 이렇게 돌파하고 나서 사만 원. 그러니까 이것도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지금 조선의 그런 어, 좀 좋은 그런 흐름을 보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걸로 한번 설명을 해봤습니다. 뭐 두서가 없지만요. 어, 제가 마지막으로 한 거는 이 초보자라면요, 막 잡주나 뭐 실적 바, 베이스 안 돼 있는 그런 종목들을 하기보다는요, 방금 오늘 설명한 그런 대표 업종 있죠? 이 대표 업종들 이 중심으로 분석을 해가지고 어, 어디 눌림 기간 조정 박스 하단에서 사는 게 나은지 어, 눌림 매매 접근한 다음에 다시 한번 큰 파동이 나올 때 어, 매도하는 그런 방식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예전에 설명한 그런 스마트머니에 대해서도 잠깐 언급을 드렸고, 제가 이제 조선업종에 어, 집중한 이유, 다음 주 일정 이슈와 재료가 있고 또 모멘텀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차트 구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요. 이 차트가 만들어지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봤기 때문에 매매에 집중을 했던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파동이 나올 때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단타 매매가 꼭 답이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강한 파동이 나오는 걸 확인한 다음에 이제 실적이라든지 재료라든지 업종이라든지 그리고 종목, 개별 종목에 대한 분석을 다 끝내치고 나서 아, 이 종목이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한 어, 주도 섹터 주도주고 일 차 파동이 나오고 나서 조정이 나올 때는 어, 눌림으로 분할로 접근을 한 다음에 어, 어느 정도까지 볼지 그런 것들을 보고 접근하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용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